요한복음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어, 어떤 그 간음하던 여인이 현장에서 붙잡혔습니다. 그래서 뭐 바리새인을 비롯한 그 종교 지도자들이 이 그 붙잡힌 여인을 예수님 앞에 끌고 왔습니다. 단순히 이 자리에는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이 죄지은 여인을 그 옆에서 둘러서서 어, 이 여인에게 어, 큰 징벌을 내리려고 다들 이렇게 기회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이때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함정에 빠뜨리려는 이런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 저 현장에서 붙잡힌 현행범, 저 간음하는 저 여인이 당신 앞에 있습니다. 저 여인을 어떻게 처리를 할까요? 이거는 굉장히 그 의도를 가진 질문이었는데, 만약에 예수님께서 어, 법대로 해야지 저 여인을 돌로 쳐라 라고 만약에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다라면, 이 당시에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로마 황제가 이 이스라엘 땅에 파, 어, 그 파송한 그 총독들이나 여러 고, 그 사법 공무원들, 고위 공직자들이 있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저 여인을 돌로 쳐라라고 했다면 그 당연히 사법권을 가지고 있었던 로마의 그 고위 공직자들이, 사법 공무원들이 어, 이 판결을 내리고 또 실행하는 것은 내 권한인데 저 예수라는 자가 어찌해서 내 권한을 월권하는 거지? 이러면서 그 사법 공무원들과 그 사법 공무원들의 감시 대상이 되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한마디로 찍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어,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이러한 질문을 가, 그 던졌고, 또 만약에 예수님이 저 여인을 용서해라 라고 말을 했다면 이거는 분명히 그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것을 예수님이 거스리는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모세의 율법에 그 보면 그 간음한 음행한 사람들을 반드시 돌로 치라는 그런 그 엄중한 율법이 있었는데, 만약에 예수님이 용서해라고 하면 예수님은 모세의 율법을 어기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을 해도 걸리게 되고 저렇게 대답을 해도 함정에 빠지게 되는데, 예, 그 바리새인들은 이러한 의도를 가지고 예수님께 이런 함정을 파놓게 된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너희 중에 죄 지은 자가 죄를 지은 자가 없는 자만, 죄를 지은 적이 없는 자만 저 여인을 돌로 치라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니까 돌을 들었던 자들이 그 자리를 하나둘 떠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을 것이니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들을 하시는데, 먼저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자신을 함정에 빠뜨리던 자들, 그리고 그 자리에 있던 자들에게 이렇게 선포를 하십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사람은 어둠 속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살아계시던 이 당시에 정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어둠 속에 헤매고 어둠 속에 잠겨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의 존재 그 자체가 빛이며 그 어둠을 몰아내기 위하여 이 땅에 왔음을 예수님께서 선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신학자들은 이 어둠에 잠긴 인생들을 이 두 가지로 분류를 했습니다. 성경적으로 분류를 한 것 같은데, 먼저 비참한 어둠이라 그 부류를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비참한 어둠, 세리와 창기들을 의미합니다. 이 정말 세리와 창기들은 당시에 사회적으로 용서받지 못할 사람들로 세상 사람들로부터 아주 깊은 낙인이 찍혀 있었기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늘 비난과 손가락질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 세리와 창기들도 자기 스스로 결점과 허물을 잘 알고 죄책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스스로 계속 그 어둠에 잠겨 있으면서도 어둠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세리와 어, 이 창기들 같은 경우는 정말 살아, 먹고 살기 위하여, 생존하기 위하여 그 어둠의 자리에, 그 창기의 자리에 머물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이 세리라는 사람들도 뭐 자기가 하는 그 행위들이 잘못된 걸 아는데 자기 스스로도 자신의 욕망과 자신의 뭐 생존의 뭐 그러한 그 위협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자리에 어둠에 잠겨 있는 것입니다. 자기 스스로 잘못된 것을 알고 스스로 자괴감을 가지고 스스로 자신의 손으로 가슴을 치며 통곡하면서 내가 이거 잘못된 걸 아는데 스스로 건져 나올 수밖에 없는 그 상황, 그리고 자신의 연약한 의지를 가슴을 치면서 통곡했던 사람들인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비참한 어둠에 잠겨 있었기 때문에 정말로 자식이 자신을 구원해주는 진정한 빛을 갈구하는 사람들이었고, 자신의 자신의 인생에 은혜의 햇살이 간절히 쏟아지기를 이렇게 그 어, 간절히 열망했던 사람들입니다. 또 반면에 이 신학자는 기만적인 어둠이라는 또 이러한 부류를 소개했습니다. 바로 바리새인들, 뭐 서기관들, 뭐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자신이 하고 있는 그 얄팍한 아주 조금의 선을 과장해서 드러내고, 그리고 몇 마디 그 내뱉은 그 종교적인 언어의 말로 자신의 허물들을 감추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자기 스스로 의롭다고 그 생각하고 자신의 정말 정의롭다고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심판하는 것을 즐겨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앞서 그 소개했던 세리와 창기들, 사회적으로 연약한 사람들을 이렇게 그 심판하고 이들을 잡아먹으면서 기생하는 이러한 사람들입니다. 이 사-, 이러한 사람들은 자기보다 연약한 사람들, 열등한 자들을, 이 도덕적으로 실패한 자들을 먹이로 삼는 사람들입니다. 뭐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냐면, 이 종교 지도자들은 좀 연약한 사람들을 뭐 어떤 종교의 율법에 수없이 많은 율법의 잣대들을 들이대면서, 야, 너 몇 월 며칠 이 율법 행위 어겼지, 야, 너는 몇 월 며칠 이 페이지 몇 페이지 펴봐, 그 율법 그 잘못했지, 이러면서 계속 율법으로 잘못했다고 너, 너 이러한 자, 죄를 저질렀어 비난하고 책망하고 그 사람들을 내리찍으면서, 그 자꾸 비난을 받은 이 연약한 사람들은 마음이 쪼그라들고 그리고 또 의지가 위축이 되고, 이러면서 종교 지도자들은 견고하게 종교의 위계 질서를 만들어내고 그 위계 질서 위에서 군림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야, 너 이런 이러한 일을 그 행하면 복을 받고 너 이런 이런 일을 행하면 너 저주를 받을 거야. 사람들을 공포감에 몰아넣어가면서 이 사람들을 부자유하게 하고 정말 위축시키고 또 종교의 여러 가지 족쇄에 매어두는 그런 사람들을 정말로 자유가 아닌 부자유 속으로 집어넣는 행위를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뭐 <clears throat> 비난했던 대상들이 누구였냐면 정말 어쩔 수 없이 생계를 위해 매춘을 해야만 했던 자들, 생계를 위해 안식일을 지키지 못하는 가난한 노동자들, 그리고 비위생적인, 비위생적인 장소에서 살면 어쩔 수 없이 피부병에 걸릴 가능성이 높았고 또 피부병에 걸린 사람들을 정말 종교적으로 이렇게 비난하고 책망했던 자들. 레위기에 보면 이 피부병에 걸린 것도 참 큰 엄중한 그러한 잣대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먹이로 삼고 위계 질서를 구축해서 왕노릇했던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기만적인 어둠에 빠진 사람들인데, 이러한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가 빛이라고 자기 스스로가 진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수님이라는 참된 빛이 와도 어, 자기는 빛의 행세를 노릇하면서 예수님이 오는 것을 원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들은 자기가 스스로 가짜인 것을 은연중에 알면서도 진짜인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들에게 내가 세상의 빛이다라고 했을 때 이러한 그 연약하고 가난하고 세리와 창기들은 이 참된 예수님의 간절한 빛을 붙잡으려고 했지만 오히려 가짜 기만적인 빛들은 오히려 자신의 가짜가 드러날 것 같으니 예수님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그 배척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알지 않습니까? 가짜는 진짜를 이길 수 없다는 것을, 그리고 어둠은 어, 빛을 이길 수 없음을, 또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 없음을 우리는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거짓이 판치고 좀 그 자유하지 못하고 거짓된 것들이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러한 세상에 살고 있지만, 그러나 참된 예수님께서 어, 마침내 모든 것을 어, 바로잡을 그날이 올 것을 우리는 소망하면서 정말 매일매일 한순간 한순간 진리의 빛, 빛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예수님께서 자기 스스로 내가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시니까 당연히 바리새인들이 반박을 합니다. 너가 너 스스로 그런 말을 하니 너의 발언은 좀 효력이 부족한 것 같다. 뭐 예를 들어 그, 어, 그 어떤 사람이 자신의 말이 참된 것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자기 스스로 하는 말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증언이 덧붙여졌을 때 그 사람 말의 신뢰성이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예수님의 말을 두고 다른 사람들이 붙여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자기 스스로 어, 자기 자신을 에 대해서 말을 하니 이 바리새인들은 그건 네 혼자 말이지 그러니 신뢰성이 없어라고 이렇게 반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 말을 듣고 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내가 내 자신에 대해서 내 스스로 증언할지라도 내 증언은 참된 것이야. 왜냐하면 나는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를 알고 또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내 증언은 참되고, 어, 그런데 너희들은 내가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고 어디로 가는지도 몰라라고 이렇게 조금 어려운 말을 합니다. 좀 처음 듣기에는 이해하기 어려운 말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왜 자기 자신의 증언이 참된지, 이 그 이유가 나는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고 어디로 가는지 알기 때문에 내 증언이 참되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 말뜻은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의 근원, 자기 자신의 시작점은 바로 하늘에 있는 하나님으로부터 자기 자신은 시작을 했고, 그래서 그 대표적인 말씀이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예수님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하셨다는 그런 복음서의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즉 예, 자, 예수님은 그냥 그저 갈릴리 나사렛 이 땅이 자기 시작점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근본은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그리고 이 세상에 왔을 때 그리고 자기 자신은 어디로 돌아가야 하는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 안다는 것입니다. 이 하늘로부터 온 예수님이 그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그 중간에 반드시 십자가의 고난을 짊어져야 된다는 것은 예수님 스스로 아신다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 사명의 위대함을 우리가 다 알지 않습니까? 이 십자가라는 엄청난 고난이 조금 어, 힘들고 엄청나게 어려운 일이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자기 스스로 십자가와 고난을 통과함으로 이 인류를 구원하는 엄청난 일을 하시고, 그리고 이 사명을, 이 십자가 고난을 통과해야지만 자기 아버지께로 돌아갈 수 있다는, 그리고 즉 이 말뜻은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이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라는 것을 정말 이게 숨은 언어로 이 바리새인들에게 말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우리는 지금 이 십자가가 얼마나 위대한 여정, 예수님의 위대한 여정이라는 것을 아는데, 이 하나님을 잘 알고 있다고 자부하는 바리새인들은 십자가 그게 뭔데, 너의 근원은 뭔데, 너가 돌아갈 곳 그 하나님, 하나님은 무엇인데 전혀 알지 못하는 영적인 그 무지 상태를 이렇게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십자가의 위대함을 모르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저 예수님을 시기하고 대적하고 방해하려는 이런 모습만 보일 뿐임을 우리가 이 구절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들을 두고 말을 하는데, 어, 그 정말 그 너희가 원하는 그 증인, 그 바로 너희들은 그 어떠한 사람의 증언이 진실하려면 두 사람의 증인이 필요하다고 하지만, 그러나 나는 사람의 사람들이 나를 대하여 증, 증언해 주는 것은 필요 없고, 내가 내 자신에 대해서 증인이고 바로 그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나에 대해서 모든 것은 나의 행동, 나의 모든 말에 대해서 책임져 주시고 증인이 되어 주신다. 정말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 사람들에게 정말 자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말을 해줘도 뭐 결국에는 이 바리새인들, 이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했음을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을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죽음에서 건져내셔서 정말 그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혀 있었던 그 허물과 그러한 장벽을 걷어내시고 우리를 진정으로 하나님께 이끌어 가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친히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인생 살아가는 여러 경로에, 여러 인생의 여러 국면에 정말 하나님께로 온전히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러한 방법들을, 그러한 말씀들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혹시나 우리가 기만적인 마음이 가득 차고 종교 지도자들 같은 그러한 그런 뭐 잘못된 마음이 가득 차서 혹시 하나님의 이 예수님의 말씀을 튕겨내는 그런 실수를 범하고 있, 있진 않은지 우리가 늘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잘 점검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또 그런 말씀 해주시지 않습니까? 가난한 심령을 가진 자들은 정말로 복이 있다. 정말 내 자신이 텅 비어 있고 내 자신이 내 자신의 영혼이 메말라 있고 피투성이 있고 정말 하나님의 간절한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절실히 느끼는 이러한 가난한 심령을 가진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고 하나님의 빛을 자신의 인생 전체로 받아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교만함을 버리고 내가 잘났다는 나의 자의식을 벗 벗어던지고 비대해진 자아도 내던져버리고 정말 진실로 하나님 앞에서 통곡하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간구하면서 정말 이렇게 하나님의 그런 자리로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로 힘차게 달려나가는 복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예, 소망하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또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이 차가운 이 새벽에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세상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고 강풍이 있고 고난들이 있지만 그러한 고난들이 우리들의 믿음을 쓰러뜨리지 못하도록, 우리들의 의지를 넘어뜨리지 못하도록 늘 우리에게 힘과 은혜를 충만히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가난한 심령이 되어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그 빛을 비추어 주셨을 때 그 빛을 우리 인생의 구원으로 붙잡고 정말 예수님 한 분의 그 손을 붙잡고 힘찬 여정을 걸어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에게 위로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은혜의 복을 내려주셔서 쓰러져서 낭망하고 좌절한 우리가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자리에 서서 하나님께로 힘차게 뻗어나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